기준 이걸로 삼을까요? 떨어지고 나서. 와, 지금 거의 뭐 오십구 일이네요. 지금 두 달 동안, 두 달 동안 요 모양인데, 가장 길었던 데가 이때였던 것 같은데요. 이천십팔 년 말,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이일까지, 이게 지금 뭐 기간으로 따진다면 이때 얘가 정말 길었는데, 이때가 백삼십사 일이었거든요. 너무 참 길었죠. 이건 하락장 거의 끝에서 이제 다 찍고 이제 올라갔던 때였고, 미니불장 오고 코로나 비몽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제가 지금 세로선 그어놓은 건 여러분 반감이에요. 반감. 그러니까 어떤 분은 물어보시더라고요. 어떤 말씀하셨냐, 이미 이렇게나 올랐는데 이거 끝난 거 아니냐 그러시더라고요. 이미 이거 상승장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봐도 되지 않냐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밑에 부분이 너무 찌그러져서 잘 안 보일 건데, 로고를 좀 잠깐 적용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부터 가격 오를 때부터 프리미엄이 쫙 낮아지더만, 이때 이제 음의 수로 들어갔어요. 이때 이 구간부터 비트코인 가격이랑 보시면요, 이 구간부터 그레이스케일 프리미엄이 음의 수, 음의 숫자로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메리트가 떨어졌고, 그러니까 그 이거 차익 먹으려는 사람들은 비트코인 가격에 관심이 없어요. 이 지비티씨 프리미엄에 관심이 있었던 거지. 그러니까 얘는 사고, 그럼 현물론 롱이잖아요. 그럼 씨엠이 거래소에서 어차피 유에스 달러 살 거 아니에요. 뭐 비티씨를 샀다는 사람도 좀 있겠지만, 기관도 좀 있겠지만, 아무튼 유에스 달러 사면은 유에스 달러는 아무튼 비트코인 롱이잖아요. 지비티씨 샀을 때. 근데 저기 씨엠이 거래소는 숏을 쳐가지고 차익만 먹었어요. 차익만. 그래서 지금 이 마이너스 상태에서 어떻게 할 거냐, 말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그러니까 시나리오 일, 이, 삼 중에 뭐 이 번, 삼 번을 좀 더 아직은 더 크게 보고 있다. 정답은 없어요. 이건 이제 본인의 신념에 따라서 움직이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상승론적 관점에서 본다면은 상당히 지금 메리트 있는 시장이지 않을까. 결국에는 이게 이 차 secondary market으로 지비티씨가 나온 상황이고, 우린 일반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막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는 지비티씨로 현물 롱으로 먹고, 현물 롱으로 사고, 현물을 샀으니까 롱이고, 씨엠이, 씨엠이로는 숏을 쳤어요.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 뭐 금액은 뭐 똑같다고 봅시다. 근데 여기 파니까 이십 퍼센트의 프리미엄 차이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는 이거는 이제 어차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양은 똑같잖아요. 그러면 결국 합산이 영이죠. 그러면 이십 퍼센트만 딱 먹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먹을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장의 선물도 그렇고, 시, 그, 그로 인해서 씨엠이 선물도 여태까지 막 건드리고 있는데, 씨엠이 선물 숏도 막 최근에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시장에 지금 레버리지도 많이 죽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막 거의 심정지 상태예요. 죽어 있어요. 방향성을 이제 모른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개인 투자자도 그렇지만은 기관 투자자도 마찬가지게 가격이 올라야 반응을 하죠. 특히 가격이 올라야 반응한 데는 crypto 뭐, 뭐, 뭐 이런 펀드 회사 그런 데는 이미 이런 데서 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도 이런 데서 이미 했잖아요. 관심이 있는 데서는 이미 투자를 했겠지만은 그 외에 crypto가 아닌 데서는 최근에 이제 뭐 관심을 가지면서 투자를 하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이때 금액이 모였는데 모이고 모이고 하면서 가격이 계속 올라갔었어요. 근데 본격적으로 투자하려고 하니까 어 이때는 좀 투자를 아무래도 기관들은 이렇게 하죠. 이때 이제 관심, 관심, 관심에서 이제 모금모금 하려다가 아 이때 좀 하려니까 이제 기관들은 이런 거죠. 십 퍼센트의 포트폴리오 비중이 있으면은 가격이 올라가면 오히려 덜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고래들 여러분 보셨나요? 고래들 지갑 그 현황도 여러분 비슷하잖아요. 뭐 기관이든 고래든 올라가면 덜어내요. 계속 팔았잖아요. 그래서 지갑, 고래들 지갑에 있는 비트코인 개수는 반대 이렇게 줄어들었었잖아요. 역으로. 그런데 합산의 금액은 비슷하게. 그럼 떨어지니까 지금 또 어떻습니까? 지갑 세 번째, 세 번째 랭킹 고래는 지금 계속 조금씩 몇백 개씩 담고 있죠. 오늘도 계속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기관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떨까? 모금을 받은 뭐 안드레스 호로위츠 비롯해서 많은 기관들 이런 입장에서 어떨까? 지금은 매력적인 때다 이렇게 보고 있죠. 근데 개인들 입장에서는 지금 보기에는 상당히 무서운 구간이죠. 왜냐면은 우리는 공포를 예전에 겪은 적이 있었잖아요. 자, 언제냐? 바로 이때 공포를 겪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바닥인 줄 알았는데 지하 한 번 더 겪었던 부분이 있어서 상당히 고통스러운 부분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래서 뭐 근데 아 아까 그래서 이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상승론적 관점을 가지신 분들이 자주 하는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 세로 짝대기 지금 보고 있는 게 반감이거든요. 반감 이후의 비트코인 역사적 패턴, 첫 번째 반감 이후, 두 번째 반감 이후, 세 번째 반감 이후를 보고 있어요. 이천십삼 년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하게 한번 고점을 찍고 내려왔다가 이게 기간상 어느 정도 기간이냐면 이 이백십 일의 기간, 그러니까 칠 개월간이 칠 개월간 해서 이 전 고를 뚫었어요. 그래서 칠 개월간 이런 아주 기나긴 또 여정을 겪었었는데, 지금 기준에서 보면 이제 그런 거죠. 이 top, top을 이제 언제 뚫을 것인가, 육만 오천 가까이 되는 이 top을 이 시점을 쓸 때 우리가 칠 개월의 기간을 좀 뽑아낸다면은 이백십 일 요 정도로 볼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언제죠? 십일월 팔일을 뭐 가리키고 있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그러니까 육, 어, 육만 오천을 뚫는 이 포인트 얘랑 같다 했을 때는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문제인데, 더 중요한 부분은 이거 기간이 아니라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은 저 요 선 그어놓은 거 지금 보이시나요? 요 가로선, 이게 이천십사 년의 피크입니다. 피크요. 그리고 내려왔을 때도 이게 찍고 내려왔을 때는 피크를 건드리지 않고 올라갔었죠.
근데 이제 보세요. 이 피크, 피크 기준으로 다음 피크까지 몇 배였느냐, 몇 배였느냐, 배수로서. 우리가 그걸 이제 좀 따져보, 따져보자는 거예요. 그럼 배수로서 이렇게 따진다면은 천오백 퍼센트네요. 여러분 백 퍼센트는 두 배, 이백 퍼센트는 세 배니까 천오백 퍼센트라고 하면 열여섯 배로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십칠 년 십이월 비트코인의 고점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자, 이게 육만 오천이 만약 이번 사이클의 고점이었다. 그러면 고점 대비해서 이 고점이 올라온 게, 자, 여러분 백 퍼센트는 두 배, 이백 퍼센트는 세 배죠. 그럼 삼 점 사 배 정도 오르고 이번 사이클은 끝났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어, 당연하지. 비트코인이 기관의 참여, 시장의 참여가 많아질수록 점점 수익률은 떨어지는 것이 당연한 것이, 당연한 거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뭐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리면은 맞아 떨어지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런데 일단은 과거의 상승률 이런 기점을 봤을 때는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아직은 이렇게 되면은 좀 덜 올랐다라고 이제 보는 입장이고, 하나 더요. 고점을 찍었을 때, 고점을 찍었을 때는 항상 연말이었다는 점. 자, 첫 번째 반감 이후 연말이었어요. 두 번째 반감 이후에도 고점을 찍을 땐 연말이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연말 스토리 전개를 할 때 아직은 좀 뭔가 남아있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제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어떻습니까? 일단 이더리움 팔월 사일에 지금 예정되어 있는 런던 하드포크 이아이피 일오오구 수수료 뭐 할인이라고 보긴 걸 개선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런 호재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비트코인 탭루트 사 년 동안의 그 지금 이번에 한다는 거, 탭루트 그 부분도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거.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현재 기대하고 있는 가장 큰 것이, 이거는 뭐 안 돼도 전 상관없다고 생각하지만 뭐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가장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바로 이티에프입니다. 아크 인베스트 최근까지 추가된 거까지 반영된 거고, 이 블룸버그 거고요. 이거 어떻게 보냐? 에버그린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다 정보는 공개되어 있습니다. 이티에프 자꾸 연달아 지금 연기되고 있죠. 제일 첫 바다가 누구냐면, 첫 번째가 누구냐면 바로 반에크입니다. 반에크. 여기 보이시는 반에크의 비트코인 트러스트가 최초로 지금 한 거고, 가장 먼저 이것이 approval이 나야지 뒤에 있는 것이 허가가 나야지 뒤에 있는 것이 연속적으로 허가가 날 것입니다. 가장 마지막 데드라인 십일월 십일을 가리키고 있어요, 올해. 그러니까 이것도 십일월. 그러니까 저는 호재가 먹어 들어가기까지 아직은 좀 더 뭐 우리가 시장에 기대할 수 있는 것이 낫지 않을까. 그리고 다른 알트코인들, 다른 여러분 가지고 계신 알트코인들요, 뭐 몇 개들 여러분 뭐 보셔도 심지어 뭐 리플 보셔도요, 아직 뭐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에스이씨 왜 합의 이상이라고 얘기하냐면은 자꾸 질질 끌수록은 질질 끌수록 누구한테 불리하냐면 리플한테 불리합니다. 리플사에 불리합니다. 근데 지금 둘이 얘기하는 게 시월쯤이면 이제 끝나는 게 하나 있잖아요. 주-, 중요한 메인이. 그러니까 그 전에 합의를 볼 거라는 지금 시장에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저렇게 빗보이 크립토가 하루가 멀다고 지금 자꾸 저렇게 올려대는데 오늘쯤 막 아까 이 빗보이 크립토 이 양반을 좀 그동안 올렸던 동영상을 지금 보시면요. 지금 오늘도 방금 한 시간 전 엑스알피 관련 이 이야기를 또 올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갑자기 구독자 백십삼만 명인데요. 이 사람이, 이 양반이 요즘 자꾸 에스이씨 소송 뭐 극적으로 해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면서 지금 얘기하고 앉아 있고, 비트코인 앤 엑스알피 육 일 전에도 하, 여기도 엑스알피 얘기하고 자꾸 요즘 자주 이야기하고 있네요. 아, 그래서 말씀드렸던 뭐 상승률적 관점 그리고 연말 관점에서 봤을 때 지켜봐야 될 부분 기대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음.